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이거 뭔지 모르지? 아니, 이거 그거잖아. 일억 사천오백만 원 랩핑돼 있던 거.
아, 저희 채널 최고가.
아, 육백만 원 내렸습니다. 그리고 wrapping 띄었잖아. wrapping 때문에 그런가 해가지고. 근데 보통 wrapping을 하면은 사람들이 의심하는 게 wrapping 띄었을 때 모습은 어떠냐. 똑같아요. 이게 검정색이잖아. 검정색이 아니야. 자세히 보면 이게 특이해. 밤에는 검정색인데 이, 이런 색이야. 약간 이거를 옛날 뭐 흑장미색 뭐 그런 느낌이 있거든. 약간, 약간 카멜레온 색과 비슷하게 어두울 땐 검정색이고 환한 데 가면 완전 검정색은 아니야. 근데 너는 개인적으로 wrapping이 이뻤어? 이게, 이게 나?
저 있는 게 이쁜 것 같은데요?
너가 샀어야지. 이거 얼마지? 얼만데 알아? 아무튼 색깔도 흰색에다가 이게 좀 외관이 지저분한 게 wrapping집에서 띄고 내가 바로 못 갔어. 비, 비 맞았어. 그래서 이거 실내랑 다시 다 깨끗하게 해야지. 그리고 이 전 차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은 아마 우리 우진이가 링크를 걸어줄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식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삼 년식인데 최초 등록일은, 연식은 이십이 년식이에요. 중요한 건 에이에스가 이십삼 년 최초 등록일로부터 되거든요. 신차 에이에스가 많이 남았어요. 이 차량 진짜 예쁜데 안 나가서 <laughs> 이제는 나갈만 하지. 왜? 육백만 원 할인 들어갔으니까. 어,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 채널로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왜냐면 실내랑 대충 잠깐 보여드린 게 어, 얘는 세일하는 거니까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글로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보세요. 어, 이렇게 연식이 좋고 키로 짧거나 연식이 짧은데 키로수가 많거나 많이 남진 않지만 손해를 보더라도 제가 감수합니다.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 채널로 전화를 주시고, 이렇게 감가가 돼도 매입은 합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한 번씩 꼭 매입을, 매입 전화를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